드부. 자, 오늘은 이제 트래핑에 대해서 여러분들 배우는데 이제 트래핑이 뭔지만 간단하게. 트래핑.
공을 떨어뜨리는 거 받아가지고
맞아. 박수 한번 주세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손하고 팔 제외하고 모든 부위가 가능하다. 그래서 떠 있는 공중에서 날아오는 공을 그냥 멈추게 해서 내가 그 다음 동작으로 이어갈 수 있게 하는 거. 이해됐죠?
네.
그래서 몸을 내가 한마디로 간수하는 거야, 내 몸에. 근데 맞고 멀리 가버리면 이거 트래핑이 제대로 안 된 거다. 간수를 못했으니까 그 다음 동작을 이어가야 된다. 그래서 통제가 내 범위 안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다음 동작하고 연결이 잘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그 다음에 수비수 위치를 고려해서 수비수가 없는 쪽으로 트래핑을 해줘야 돼. 예를 들어 공이 이렇게 와. 근데 수비수가 여기 있어. 그러면은 공을 받을 때 이렇게 받으면 돼. 수비수가 여기 있으니까. 이해됐지?
네.
올 때 받아가지고 이렇게. 이 트래핑에서 선수들의 몸값이 몇 억씩 왔다 간다. 몇 억이 뭐야? 몇십억, 몇백억 왔다 간다.
100억, 100억.
그러니까 100억 정도. 자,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복잡하니까 이것만 생각하면 돼요. 커튼 원리다, 커튼. 우리 커튼에다가 공 던지면 튕겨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
내려가.
이제 흡수되잖아. 그래서 마치 커튼처럼 스무스하게 안으로 딱 받아주는 거. 아셨죠?
네.
그래서 이거는 뭐랑 연결되어 있냐면 물리의 충격량 원리랑 똑같아. 이 충격량이 힘 곱하기 시간이야. 힘 곱하기 시간. 그래서 이 받는 것 자체가 뭐가 길어져, 지금?
시간.
시간이 길어진단 말이야. 이러면서 여러분들이 조절하는 거야. 시간이 길어지면. 아셨죠?
네.
시간이 길어지면 충격력이 떨어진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 충격량이 일정하면 둘은 반비례하잖아. F랑 T가. 아셨죠? 지금 배워둔 거 나중에 물리 시간에 나온다.
네.
자, 충격량 공식은 뭐다?
곱하기 시간.
그치, 힘 곱하기 시간.
I는 FT.
그치, I는 FT. 근데 이 I가 일정하면 힘과 시간은 반비례한다. 알았지? 이 F가 나를 아프게 하는 거다. 그래서 시간을 길게 할수록 F가 적어진다. 아셨죠?
예.
자, 대표적인 거 뭐 있어? 처음에 가슴 또 다 있어 뭐.
가슴. 발등.
그치, 인사이드. 니네 그거 봤지? 롱킥 쫙 올려줬어. 그러면 선수가 가면서 톡 해가지고 앞에다 잡는 거. 그 다음에 인사이드 트래핑, 허벅지 트래핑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간단하게 시범을 보일 테니까 남준이가 공 좀 던져줘.
그 순두부 트래핑 알지?
네.
최대한 그렇게 한번 해볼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얘들아, 공하고 봐봐, 공하고 이렇게 맞부딪혀야 돼? 아니면 공의 흐름에 내 몸을 이렇게 해야 돼?
흐름에.
그치? 공의 흐름에 해야지. 어떤 애 트래핑 한다고 같이 이렇게 하는 애들 있어. 그게 아니라 내가 몸을 뗐다가 공 오는 걸 흡수하면서 내려가는 거야. 해봐. 선생님도 많이 부족한데.
예, 편집.
아니야. 이렇게. 알았지?
오.
자, 이제 허벅지. 허벅지도 마찬가지로 같이 부딪히는 게 아니라 오는 걸 내가 잡아다가 이렇게 가는 거야. 이 살이 맞는 대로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오.
아셨죠? 그 다음 인사이드. 인사이드도 마찬가지로 뾰족한 데 말고 이렇게 딱 맞춰야 돼. 오면 이런 식으로.
오.
아셨지? 이번에 어디로 해? 등?
운동.
해봐.
오. 네.
오. 알았지?
애들 오늘은 저거다.
자, 그럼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우리.